가볍고 스마트한 청소, 이제 시작해볼까요? 800g 초경량 에어르 슬릭 무선 청소기는 매일 사용해도 부담 없어요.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 덕분에 먼지 걱정은 이제 끝. 강력한 BLDC 모터와 520NM 헤드라이트가 숨은 먼지까지 말끔히 없애준답니다. AI 먼지 감지 센서로 흡입력까지 자동 조절되니 정말 똑똑하죠? 손목 부담은 줄이고 관리는 더 편하게. 어두운 곳 먼지까지 싹 잡아주는 520NM 헤드라이트, 정말 탐나지 않나요? 에어르 슬릭 쓰면서 청소가 즐거워졌다는 후기가 많아요. 가볍게 쓱싹 먼지통 비울 필요도 없고 디자인까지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도 있대요. 반려동물 털 청소에도 좋고 배터리 성능도 good. 가격이 조금 있지만 써보면 후회 없을 거예요. 평소 청소 싫어하는 분들도 에어르 슬릭 덕분에 청소가 쉬워졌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대충 쓱싹해도 깨끗해지고 어두운 곳까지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충전도 빨라서 더 편리하다는 평이에요. 에어르 슬릭 무선 청소기, 가벼움과 자동 먼지 비움의 혁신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